오늘은 동유럽의 오스트리아 할슈타트를 찾아왔습니다. 이곳 할슈타트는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전세계 관광객들이 한 번쯤은 꼭 찾고 싶어하는 조그만 마을에 와보니 제일 먼저 푸른 호수와 동화 속에 등장하는 마을이 눈에 펼쳐지네요. 지상낙원이 따로 없는 듯하네요. 정말 맑고 푸른 호수와 높은 봉우리 등의 엄청난 자연환경 덕분에 전세계 관광객들이 찾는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껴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가는 곳마다 viewpoint가 따로 없을 정도로 카메라를 어디를 대고 찍어도 좋은 배경이 되는 듯해서 너무도 흐뭇한 마음이 드네요. 이곳 할슈타트도 알프스 산맥의 일부분으로 한때는 바다였는데 지각 변동에 의해서 바닷물이 증발하고 소금만 남아 있어서 현재까지 소금 무역을 통해서 번성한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 모든 물가는 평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가격보다 아주 높아서 무척이나 아쉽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